저는 이거 궁금하기도 해요. 한민 씨한테 물어보고 싶은데 씨에이치에스님이 클럽에서 노래 틀면 다 징수되나요? 하셨습니다.
제가 이것 때문에 지금 저작권협회랑 엄청 싸우고 있습니다.
음,
간단하게 이야기하자면 징수가 안 되고 있어요. 왜냐하면 클럽에 나오는 음악들을 저작권협회에서 카운팅을 하기가 힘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바꿔가려고 계속 저작권협회에 전화를 해서 저 하나가 지금 움직인다고 해서 바뀌진 않겠지만 계속 컴플레인을 걸고 있습니다.
네. 음. 오픈 채팅 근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오픈 채팅에 참여하고 계신 분들이 같이 채팅으로 재밌게 얘기를 나눠주고 계신데, 제가 오픈 채팅하다가 첫 번째 클럽 경험이 궁금해서 한번 물어봤어요. 근데 좀 신기했던 게 다 비슷한 것 같아요. 대부분의 분들이 엠투, 엔비, 매스, 옥타곤 이렇게 꼽으시더라고요. 우리나라에서 가장 대중적인 클럽이 입문의 어떤 통로가 되는구나, 그걸 좀 놀랐었고요.
시대가 많이 변했네요. <laughs> 저 때는 엠아이 네, 이랬었는데.
<laughs> 그쵸, 완전히 달랐어요. 예. 음. 어, 일단 은교님의 첫 경험이 되게 재밌었는데, 고등학교 때 처음 갔습니다. 뒷문으로 민자들 받아주는 <laughs> 클럽이 있어서 아지트 같은 곳이었다고, 단속 오면 막 창고에 숨겨주고 그랬어요 라고 하셨습니다. 이러면 안 되긴 하는데 <laughs> 사연으로 들으니까 재밌긴 하네요.
아, 근데 수없이 많은 미성년자분들이 여러 가지 루트를 통해서 <laughs> 클럽을 출입을 하고 계세요.
예를 들어 누가 팔찌를 받아서 들어간 다음에 팔찌를 빼서 껴주면 모르는 거 아니에요?
어, 그럴 수도 있고, 보통 자매가 있는 분들 혹은 형제가 있는 분들, 이런 분들이 룩이 비슷하니까 민증을 빌려서 들어가시는 경우들도 많고.
네. 아, 언니. 네. 음, 벤조님 사연 한번 읽어주세요.
벤조님이 올려준 오픈 채팅 사연입니다. 콘서트랑 라페만 줄창 다니다가 클럽은 옥타곤 서드파티 내한 때 처음 갔습니다.
음, 제가 이 서드파티 내한테 있었거든요. 저는 테라스에 있었는데 아마 벤조님은 왠지 디제이 부스 앞에서 막 이렇게 손 흔들고 계셨을 것 같은데, 저는 이게 인상적인 게 디제이 하시는 분들 중에 원래 락 음악 좋아하셨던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음.
원래는 뭐 유투 좋아하고 뭐 링킨파크 좋아하고 그랬는데 어느 순간 클럽에 빠지게 되면서 디제이 하게 됐다고 그런 분들 상당히 많은데요. 저 역시 마찬가지예요. 저도 원래는 락이랑 뭐 인디락 이런 거 되게 좋아했는데 요즘은 이디엠이나 이쪽으로 많이 알려져 있어서 그냥 왔다 갔다 다 쓰고 있습니다. 한민 씨는 원래 뭐 좋아하셨어요? 디제이 하기 전에?
저는 가요를 좋아했죠.
가요.
네, 저는 윤일상 씨 스타일의 뽕 댄스를 좋아했어요. <laughs> 그래서 강남역의 할리라는 클럽과 벤츄리라는 클럽에서 커버 댄스를 추면서 놀.
<laughs> 자, 자, 어디라고요? 아예 이름도 들어본 적이 없는 곳인데.
네. 지금으로부터 이십일 년 전에 강남역 하레이 오토바이 인테리어가 인상적인 클럽이 있었고, 그리고 지오다노 뒤 사거리에 보면 그 모퉁이에 벤츄리라는 또 약간 락카페, 그때는 뭐 락카페라고도 부르고 클럽이라고도 불렀는데, 그때 쿨의 해, 슬퍼 해 뭐 뭐죠?
네. 네. 아. 슬퍼지려 하기 전에.
아, 슬퍼 아하 막 이런 거 막 커버 댄스 추고, 네, 에이치오티 막 춤추고 막 그랬었어요.
강남역에는 단코가 그 다음 세대인가요?
단코는 나이트고요. 여기는 약간 지금으로 치면 클럽이고 그 세대의 언어로는 락카페 같은 <laughs> 느낌이었죠.
나이트. 네.
네.
아, 전 락카페 뭐 워낙 어렸으니까 가보질 못해가지고.
네.
나 열네 살 때인가? 라고 하셨는데.
자, 우리 이거 다 걷어낼 거야. 나, 나 나이 나오는 건 다 걷어낼 거니까.
<laughs>
자, 이게 자 라이브의 묘미입니다.
흥부님께서는 엠투에서 밥 싱클레어의 Love Generation 처음 듣고 엠투 죽돌이가 됐습니다. 그 노래 듣고 집에서 엄청 찾아봤던 기억나네요. 차마 디제이분에게 물어볼 자신감은 없고 하셨는데, 이 밥 싱클레어는 데이비 게타 이전에는 가장 유명한 프랑스 디제이였죠.
네.
얼굴도 진짜 잘생겼고 뭐 거의 이비자 제왕 중에 하나였는데 요즘은 데이비 게타가 최고인 것 같고, Love Generation은 뭐 그 당시 엄청난 히트곡이었죠. 클럽 댄스이기도 한데 좀 팝음악 같기도 했었고 저도 이 노래 상당히 좋아합니다. 근데 확실히 클럽에서는 뭐 커피숍이나 뭐 이런 데 모를까 디제이분한테 이거 무슨 곡이냐고 물어보기가 좀 애매해요. 특히 대형 클럽인 그런 엠투에서 <laughs> 막 물어보긴 참 애매할 것 같은데.
제가 밥 싱클레어 오고 나서 엠투를 들어가서 밥 싱클레어 공연을 못 봤는데,
음. 아, 엠투에서 밥 싱클레어가 공연했어요?
네, 여기 써있잖아요 지금.
아니, 그러니까 이 노래를 들으셨다는 건 줄 알았죠, 저는.
음, 엠투에서 밥 싱클레어가 왔었어요.
아, 그랬구나.
밥 싱클레어도 왔었고 폴 반다익도 왔었고.
폴 반다익. 저 폴 반다익 내한했을 때 국내 디제이들이 충격받았다는 얘기 정말 많이 들었어요. 에이블톤 하나 띄워놓고 뭐 맥북 두 대 놓고 이렇게 디제잉 하는데 진짜 충격적이었다고 되게 재밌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하여튼 폴 반다익은 참 대단한 사람이네요.
자, 우리 음악을 물어보는 것에 대해서 차마 디제이분에게 물어볼 자신감은 없고라는 말에
니킴님이 요즘 메시지로 노래 물어보시는 분들 엄청 있어요. 클럽 영상 보내시면서 이거 제목이세요?
제목 아세요?
아, 제목 아세요?
<laughs> 이거 제목이세요? 영상 보내면서 이거 제목이세요?
아, 그러니까 디제이니까 페이스북 메시지 보내서 이 노래 제목 아냐고 이렇게 물어본다는 거죠?
네. 네. 클립 비디오 메시지로 보내시면서 물어보시더라고요.
아, 이제 알겠다. 니킴님이 디제잉 할 때 그 곡 나올 때 니킴님을 찍은 거예요. 나중에 메시지로 영상 보내면서 무슨 곡이었냐.
이 곡이세요? 이 곡이세요?
제목이신가요? 제가 안경을 쓴 이유가 있어요. 이거 딱 벗으면 진짜 댓글이 하나도 안 보여요.
장님이잖아요.
운전할 때만 쓰는데 여기선 꼭 써야겠더라고요.
우리 오픈챗에 질문을 올려주셨어요.
저는 이거 궁금하기도 해요. 한민 씨한테 물어보고 싶은데 씨에이치에스님이 클럽에서 노래 틀면 다 징수되나요? 하셨습니다.
제가 이것 때문에 지금 저작권협회랑 엄청 싸우고 있습니다.
음,
간단하게 이야기하자면 징수가 안 되고 있어요. 왜냐하면 클럽에 나오는 음악들을 저작권협회에서 카운팅을 하기가 힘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바꿔가려고 계속 저작권협회에 전화를 해서 저 하나가 지금 움직인다고 해서 바뀌진 않겠지만 계속 컴플레인을 걸고 있습니다.
네. 음. 요즘은 소규모 사업장에서도 음악을 틀면은 거기에 징수가 되는 시대인데 클럽에서 음악을 트는데 징수가 안 된다는 건 약간 의아하네요.
저작권협회에 돈을 지불을 하긴 해요. 근데 클럽에 나오는 음악들이 주로 외국 노래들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십오 년 전에 노래방에 나온 댄스 가요 위주로 분배를 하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아, 잠깐만요. 클럽 측에서 이미 저작권 협회에 지불하고 있어요.
네.
아, 라디오처럼 그렇게 정기적으로 내는 게 있구나.
내는 게 있는데 방송 같은 경우에는 작가님들이 저작권협회에 우리가 이런 이런 음악을 쓰고 있다라고 제출을 하니 그게 사용된 음악에 대해서 정확히 분배가 되는데 클럽 음악 같은 경우에는 십오 년 전에는 수기로 받았대요.
네. 음.
나이트클럽 디제이들이.
아.
근데 어차피 가요가 대다수의 노래가 나왔었고 그러니까 노래방에 있는 노래방에는 카운팅이 되잖아요.
네. 음.
그 자료를 가지고 분배를 하기 시작한 거죠.
그렇게라도 하겠다 이거죠? 그 다 체크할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근데 따지고 보면 제가 유흥주점이나 무도장 같은 데서 제 노래가 분명히 나올 거 아니에요.
음.
근데도 제가 그 분배 내역에선 십 원 한 장 못 받고 있거든요.
아, 그거 진짜 물론 그 인력을 다 배치할 수 없다는 건 알겠는데 이거는 클럽 측에서 좀 노력을 해줘야 되는 것 같네요.
클럽 측에서 노력을 해야 되는 부분이라기보다 음악을 만드는 디제이들이 점점 더 많이 생겨야 되고, 음악을 만든 디제이들끼리 똘똘 뭉쳐서 그거에 대한 정식으로 컴플레인을 걸면, 지금은 저 혼자니까 씨알도 안 먹히고 있는 거죠.
네. 그 목소리가 높아져야 된다는 거죠.
그렇죠. 근데 싸우고 싶긴 한데 싸우는 시간에 차라리 유튜브를 <laughs> 찍는 게 나으니까
음. 솔직히 그런 건 저 같은 사람이 싸워야 되는데 제가 이 현실을 모르고 있으니 저도 좀, 네, 반성하겠습니다.
이제 싸워주세요.
그래서 헤븐님이 댓글을 남겨주셨어요. 지금 인상적인 것 같은데 저작권 협회에서 정기적으로 내는데도 있습니다.
있습니다.
근데 그게 어디로 들어가는지 정확한 내역을 받은 적은 없습니다. 라고 얘기하셨습니다.
분배는 되고 있을 거예요. 근데 디제이들에게 가는 게 아니라 가요, 댄스 가요.
음. 아, 무슨 얘기인지 알겠다.
왜냐면 카운팅을 할 수가 없잖아요.
네. 아, 이거 진짜 좀 억울하네요. <laughs>
많이 억울해요. 특히나 저는 되게 많이 억울해요.
네. 아, 이거 좀 너무 심하네.
그래서 지금 저작권협회랑 마지막으로 제가 통화한 거는 지금 당장은 바꿀 수 있는 게 없으니 한민 씨가 태진이든 금영이든 노래방 본사에 전화를 해서 본인의 곡을 일단 등록이라도 시켜놓으면 분배 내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는 기본적으로 준대요.
음. 음.
그 방법밖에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난주에 제가 태진에는 전화를 했고 다음 주에는 금영에 전화를 할 예정입니다.
음. 어, 이거 나중에 결과 궁금합니다. 상당히 재밌기도 하면서 좀.
씁쓸하죠.
네. 헤브님이 곡에 따른 금액을 지불한다기보단 한 달에 얼마 이렇게 지불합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어떤 클럽에서 백만 원을 지급을 했어요.
음.
그러면 거기에 사용되는 음악이 한 곡일 수도 있고 백 곡일 수도 있고 천 곡일 수도 있잖아요.
네.
정확하게 카운팅이 된다고 하면 N빵으로 나눠주는 거죠. 근데 그게 이제 카운팅 자체가 클럽 노래는 안 되니까 노래방 명단을 가지고 분배를 하는 거예요.
음. 네.
그러다 보니까 노래방에 들어가 있지 않은 일렉트로닉 댄스 음악 같은 경우에는 클럽에서 아무리 나와도 분배를 받을 수 없는 거죠.
아, 그러네요. 야, 이거 참 안타깝습니다. 그러면 한민 씨도 클럽에서 나온 거는 전혀 분배를 못 받은 거네요, 지금까지.
네, 그렇죠.
또 재밌는 질문들이 많이 들어와서 저희가 그냥 넘길 수가 없어요.
네.
저희가 계속 소개하고 또 얘기를 해볼 텐데요. 준원님이 이렇게 물어보셨어요. 혹시 클럽에서 쓰리 덱, 포 덱 믹싱 많이 하나요? 컨트롤러 업그레이드 할 때 사 채널까지 있는 걸 사야 할지 이 채널만 있는 걸 사도 될지 고민입니다. 하셨는데 이거 역시 한민 씨가 대답해 주셔야겠는데요.
투 채널만 있어도 될 것 같아요. 클럽에서 보통 투 채널을 쓰고요. 클럽 환경에 있는 쓰리 채널, 포 채널과 컨트롤러의 쓰리 채널, 포 채널은 또 차이가 많이 있기 때문에 투 채널로 연습을 하시고 본인이 좀 여력이 되신다고 하면 그 장비를 다른 장비로 업그레이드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이런 질문도 왔어요. 뮤직로브님이 vinyl set으로 플레이하면 씨디제이보다 더 좋은 장점이 있나요? 하셨습니다. 어떤 분은 vinyl을 좋은 믹서에 맞물려서 쓰면 유에스비 웨이브 파일로 트는 것보다 훨씬 좋은 음질을 낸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근데 그건 또 듣는 사람 취향이 또 다르기 때문에 어떤가요? 프로듀서 입장에서 봤을 땐.
장르마다 다를 것 같긴 한데요.
음.
요즘 일렉트로닉 댄스 음악은 씨디제이와 디제이엠 구백 셋이 좀 좋은 것 같고요. 테크노나 하우스 뮤직 같은 경우에는 바이널과 엘엔엘에스, 존 구십이라는 믹서가 좀 잘 붙는 것 같아요. 이유인즉슨 하...
어, 이렇게 얘기하니까 한민 씨가 진짜 야, 이거 뛰어난 디제이라는 걸 이제 점점 내 옆에 있는 사람이 이 정도였구나. 네, 알아가게 되는데요.
원래 몰랐구나. 알아가고 있는 거잖아요.
가끔씩 있거든요. 가끔씩.
아, 서로 좀 많이 알아가요. <laughs> 그래서 하우스 음악은 좀 그루브가 길어서 큰 형태의 기술보다는 약간 sounding을 조금 조금씩 변해가면서 그루브를 만들어내는 믹스가 좀 더 효율적이고 또 재밌고, 뭔가 이게 짠짠짠이라는 믹스라기보다는 되게 호흡을 길게 길게 가져가면서 그루브를 막 텐션을 막, 막 올렸다가 다시 풀어줬다가 막 이런 느낌이 좀 많은데, 요즘 이디엠 같은 경우에는 짠짠짠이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 네, 그러다 보니까 이펙터라던가 여러 가지 기술들을 활용하기에 더 좋은 것 같아요.
금방금방 터지니까. 음.
디제이엠 구백이나 씨디제이가. 그리고 사운드 같은 경우에는 선명도는 확실히 디지털 사운드가 좋아요. 근데 약간 따뜻한 느낌, 이렇게 얘기하면 또 애매한데 <laughs> 이게 많은 분들이 알아야 되잖아요.
너무 정밀해서 차갑게 들리는 거죠, 사실 디지털이.
그렇죠. 너무 깨끗하니까.
네.
턴테이블 같은 경우에는 노이즈가 좀 살짝 껴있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좀 포근한 느낌이 있죠.
그렇죠. 그걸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이게 또 이슈가 있는데 이천 년도 중반 이전에는 씨디 음질이 안 좋았어요.
아, 그래요?
알고 있나요?
아니, 그건 몰랐어요.
아, aliasing 효과라고 있는데 이거 제가
아, 잠깐, 한민 씨 또 오늘, 아, 옆에 우리 베테랑 프로듀서가 계세요.
아, 제가 네. 아, 여러분들 잘 많이 모르고 계신 부분들이 있어요.
<laughs>